자, 청코너 미국의 그레고리, 홍코너 대한민국의 김준화 선수입니다. 자, 1라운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킥 보세요. 바디킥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펀치가 좋은 김준화입니다. 잡고!
미국의 그레고리 선수가 상당히 파워를 가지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중량급, 무거울 중량급이다 보니까 한 동작 한 동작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예. 자, 잡고 맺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레고리, 킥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자, 하지만 김준화도 펀치력이 있거든요.
자, 미국 선수들의 특징이 공격을 받으면 상당히 당황해 하거든요.
예,
자신이 공격할 때는 사력을 다하지만 반대로 자신이 공격을 받을 때는 좀 당황하는 기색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준화 선수 더 가까이 접근해야 됩니다.
예. 자, 여유도 한번 부려보고요. 자, 거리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저렇게 돼서는 그레고리 선수의 유리한 경기 운영이죠.
예.
아, 예.
자, 펀치 싸움 해야죠. 원투. 자, 무릎으로 들어오는 그레고리입니다.
자, 주심의 콜을 못 듣고 마지막 공격을 했었네요.
예. 김준화. 자, 1분 10여 초 남아 있습니다. 자, 미들킥. 그러나
예, 잘하고 있고요. 들락날락 해야 됩니다.
예.
자, 넓은 공간으로 나오시고 돌아서 네네.
자, 지금부터 일본이 이제 이번 라운드 판정에 영향을 미칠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부심들에게 어떤 어필을 할 것이냐.
예. 현재까지는 잘 왔는데요. 아, 점프하면서 넘어지는 그레고리입니다.
저렇게 되면 상당히 조금 기분은 나쁘죠.
예, 그렇죠. 자, 이걸 잘 이용할 필요가 있어요.
자, 흥분할 겁니다.
예.
약간.
자, 역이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김준화. 자, 81kg급 결승전 이제 2라운드로 이어집니다. 자, 그레고리 시작부터 몰아칩니다. 아, 마음을 먹었어요. 청코너의 미국의 그레고리. 자, 하이킥.
예, 큰 공격으로 나오죠.
예, 아, 강하게 밀었습니다.
자, 예.
자, 하지만 짧게 주고 펀치력! 김준화 펀치!
자, 빰을 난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knee kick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신장의 우위가 있기 때문에 같이 잡은 상태에서는 그레고리 선수가 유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레고리 body kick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김준화 선수가 거리 싸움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예, 넓은 공간을 찾아야죠.
예. 자, 그레고리 공격. 받아치는 김준화. 자, 비틀거리고 있어요. 김준화 선수가 비틀거렸습니다.
아, 바닥에 물기가 있어서 미끄러졌거든요.
예. 그렇군요.
예, 좋습니다.
아, 펀치 좋아요. 원투 제대로 들어갑니다.
예, 좋습니다.
자, 펀치가 그레고리보다 지금 앞서거든요.
자, 저 상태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예. 자, 이 신체적인 조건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보라고 하셨는데 저렇게 활용을 하네요.
예, 작은 선수는 근접을 통해서 상대 안쪽으로 파야 되거든요.
예.
상대가 주는 펀치나 킥이 무겁다고 해서 거리를 주게 되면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예.
그렇지만 거리를 압박을 해서 좀 더 안쪽으로 파고들면 작은 선수에게도 공격할 기회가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훨씬 더 나은 펀치를 가지고 있는 김준화 선수입니다.
자,
자, 여기서 이제 결정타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킥을 섞어주다가
예.
상대가 조급해서 킥을 강한, 그 다음에 큰 동작으로 나올 때 펀치를 줘야 됩니다.
예. 자, 저 펀치를 위해서 또 킥을 잘 활용을 해야겠죠. 들어오는 그레고리. 자, 그레고리는 아마 지금 조급함을 느낄 겁니다. 로우 킥.
오,
아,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무릎이 땀에 단 상태에서 무릎을 올렸거든요.
예. 자, 이제 2라운드 20여 초가 남아있어요.
자, 2라운드 20초. 자, 잘 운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데미지 왔네요.
예.
로킥 데미지가 왔어요. 김준화 선수. 체중이 무거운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몰아치는 김준화.
오, 좋습니다.
자, 10초.
다운. 예, 좋습니다.
다운입니다.
예.
다운입니다. 자, 그레고리 다운입니다.
직립에 빨리 가서 차려서 해야 됩니다.
예. 자, 2라운드. 자, 김준화 우세합니다.
욕심내지 말고.
예. 자, 굳이 큰 공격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경기 운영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라운드.
자, 마음이 다급한 그레고리. 미들킥.
자, 김준화 선수, 예.
오른손 펀치.
몸은 지쳐 보이지만 눈은 살아 있습니다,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한두 번 더 들어가면 뭐 KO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레고리 선수가 앉는 펀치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너무 많이 맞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빠져서 치고 빠져서 치고.
예.
자, 들어올 때 한 방. 자, 킥을 분명히 큰 동작으로 한번 들어올 겁니다.
그렇습니다.
들어올 때 라이트 스트레이트. 마지막 무기 엘보를, 팔굽을 들고 나오네요. 그레고리 선수가.
예.
한 번에 역전을 시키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죠.
그렇습니다.
자, 상대 움직임을 잘 보면서 경기를,
자, 다시 김준화.
그레고리 선수는 상당히 약오르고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예.
자신보다 작은 선수한테 맞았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주의받았습니다. 팔굽 수직 찍기가 금지되어 있는데 그레고리 선수가 지금 팔굽 수직 찍기를 했거든요.
예.
아우, 네, 예.
자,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안 됩니다. 김준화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김준화 박수 받을 만한 경기를 했습니다.